아, 아, 누님들! 아, 어디 있습니까? 아, 이게 진짜 보이네. 나 먹어요. 오늘 밤 술도 한 입, 고기도 한 입, 당신도 한 입. 아! <laughs> 나 먹어요. 오늘 밤 그대 한 입, 그 입술도 한 입. 앙앙앙 꽃 같은 그대여, 고개 숙인 그대여, 외면 말고 불러봐요 나를. 앙. 오늘 밤 먹어요 그 맘 한 입, 오늘 밤 먹어요 내 맘도 한 입. 고개 숙인 그대여, 내 맘 활짝 받아줘요. 자, 누님들 갑니다.
금성장구
소리 없이 춤추기,
중인타비
여러 사람 코 때리기,
음진대소
술 먹고 크게 웃기.
작은 돌멩이에 무엇이 들었나. 돌려라 돌려라 한판이들 던져라.
오! 자, 누님 차례입니다.
어? 아, 그래? 삼잔일구 삼잔일구.
오! <laughs> 음진대 호탕하게 웃기요. 사는 거 별거 있나, 두 번 없는 인생살이 다 함께 놀아보세.
야! 야! 이제 니놈 차례다.
네, 갑니다.
아, 그래? 금성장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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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없이 춤추거라.
아유, 또야 이거. 우와. 인생 뭐 별거 있나, 오고 가는 웃음 속에 끝나는 한판 인생인걸. 오.
아이고 엄마, 이리 오너라.
아이고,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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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비키셔.
자, 치마 좀 먹고.
아니, 열이는 부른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 그렇지. 어라? 요놈은 뭐에 쓰는 물건인고 삼삼원에 이리 와 나랑 놀자.
왜 그러지, 그렇지?
그러지 말고 같이 놀자. 사는 거 별거 있나 두 번 없는 인생살이 다 함께 놀아보세.
오! 중인탑이! 중인탑이!
아, 삼잔 일거 술 석잔 마시거라.
삼잔 일거 술 석잔 마시거라.
삼잔 일거 술 석잔 마시거라.
아유,
이 작은 돌멩이에 무엇이 들었나. 굴려라 돌려라 한판 인생
던져라. 아이고 좋다.
재밌습니까? 뭐라?
내가 재밌냐고요?
아! 내가 재밌습니까? 난 재밌습니다.
죽고 싶은 거냐? 천한 풍월 주제에 감히 귀족의 몸에 손을 대!
아유, 저기 부인 참으시죠. 아, 이놈이 아주 통안의 기회를 받지.
야! 야! 나서지 마!
송구합니다.
그래? 그럼 어디 한번 채워봐라. 이렇게 눈치가 없어서 어찌 시집을 응? 그리고 그 밑에 달린 주전자가 있지 않느냐? 싫으면
오금이 저리면 어? 내가 어디 도와주랴? 어?
부인! 어? <laughs> 이놈 주전자는 어떠신지요?
뭐라?
귀한 술은 귀한 잔에 따르는 법. 어떻게? 다른 잔을 내어주시면 이놈 몸에서 담근 술 한 잔 올리고 싶은데.
<laughs> 이 손 놓지 못하겠느냐?
뭐 뭐야? 오늘 네가 목이 잘려나가야 정신을 차리겠느냐?
아니, 저희 잘못이니 이놈 목을 치시죠. 일어나! 너나 그 손 나 죽고 싶어 환장했어?
웬 소란들인 게냐? 그 무슨 불편한 일이라도 있으셨습니까, 부인들?
저놈이 날 쳤어.
그래, 내가 오늘 이놈의 목을 치려 하는데 괜찮겠죠? 어? 이미 그 값을 충분히 치렀으니.
그랬으면 응당 그래야죠. 오늘 밤 이놈들 목숨은 부인들 것 아닙니까?
어르신.
허나! 이 마마께 목 잘린 흉상으로 보내드려도 괜찮다면. 아니, 아까부터 저 녀석만 애타게 기다리고 계시니 말입니다. 뭘 망설이시는 겁니까? 어서 치시지요, 부인.
갑시다, 부인. 우리가 날을 잘못 잡았나 보구려.
여왕이 천년 만년 가는 줄 아느냐?
근처에 다시, 다시 한번 들리시죠? 제가 거하게 모시겠습니다. 예.
너 미쳤어?
어, 죽을 뻔했네 정말. 야, 너네 때문에 나 바지에서 오줌 싸는 줄 알았다. 야, 여기 좀 지련. 어.
대체 왜 이런 무모한 짓을 하는 게냐? 내 그렇게 일렀거늘 이런 몸이 네 것인 줄 알아?
모든 것이 저의 잘못에서 비롯된 것이니 이놈을 벌하시죠.
나서지 마.
너나 나서지 마.
아, 아, 얘네 왜 이렇게 술을 많이 먹었나? 얘 왜 그래 너네? 아유, 저기 어르신도 고정하시죠. 어차피 일이 잘 해결됐으니까 이제.
좋겠다 이놈아, 좋겠어. 잘 돼서 좋겠다 이놈아. 배웅은
지금 가던 길이었습니다.
아직 배웅도 안 하고 여기서 이러고 있던 것이냐? 뭐하는 게야? 어서 앞장서자. 어서!
야, 힘이 너무 세다 역시. 야, 괜찮아? 아, 이 사람 술을 뿌리고 그러냐? 괜찮아?
미안하다, 괜히 나 때문에.
아, 괜찮아. 야, 다음부터도 잘하면 되지 뭐. <laughs> 야, 우리 기분도 꿀꿀한데 우리 가서 술이나 한잔 하자. 야, 가자, 가자, 가자. 야, 근데 왜 이렇게 귀한 안주 이렇게 다 남겼냐, 그지? 야, 너도 하나 먹어.
넌 참 편해서 좋겠다.
충분히 불편한데. 다음아, 같이 가!
밤마다 궁 비우고 미쳐 놀러 다닌다더니 여기 와 있네.
외로워서 드디어 미친 개지.
음탕한 년. 그러니까 꼴이 그 모양이지.
그 보인도 봤어?
뭘요?
왜 그 뒷꼬리처럼 흉측한 그 보인고.
아, 벗겨놓으면 뱀 껍데기 같대?
같이 어비개지 뭐.
거울을 치워도 술잔을 치워도 세상이 비춰내는 내 모습, 입을 막아도 귀를 막아도 세상이 수군대는 내 모습, 죽은 피를 덮었어. 그렇다면 여자의 더러운 몸으로 꿈꾼 하늘이 변했다 안다. 다 들려. 눈이 있으니 귀가 있으니 나도 사람이니 다 알아. 허나 나는 세상의 왕, 떨리는 두려운 그 순간 세상을 비출 태양이 될 거라. 밤마다 흔들리는 무릎 꿇고 여자같이 그런 외로움 속에서 찾아온 것은 공허뿐, 일그러지는 건 내 마음. 내 곁엔 아무도.